왜? 뭐, 뭘 자르게?
가위가 있으니까.
아.
아, 저 밥 먹고 있잖아요.
<laughs> 빨리 잘라줘. <laughs> 아이, 이게 무슨 계획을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채널 아빠의 술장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자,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콘텐츠는 바로, 어, 블라인드 테스트인데요. 어, 앞에 이제 세팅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겨울철에 아주 별미죠. 대방어와 아주 싱싱한 통영산 굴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와 어울리는 자, 위스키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석화와 방어하면 바로 피트 위스키 생각나시죠? 자, 피트 위스키 블라인드 테스트 제가 이 년 전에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는 자, 탈리스커 그리고 아드벡 그리고 라가불린 십육 년을 준비를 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요. 그때는 아무래도 그 라가불린 십육 년이 다른 두 개에 비해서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어, 너무 맛있는 거 하나만 두고 결과를 좀 가져가려고 했던 거 아니냐 이런 댓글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라인드 테스트 피트 위스키 네 개를 비슷한 라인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자, 라프로익 십, 아드벡 십, 자, 그리고 보모어 십이 년, 그리고 라가불린 팔 년 이렇게 네 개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 네 분의 게스트를 초청을 해서 순서를 알려드리지 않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겨울철의 대표 음식인 방어와 이 석화, 과연 어떤 피트 위스키와 잘 어울리는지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고 어, 결과치를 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말 할 거 없이 바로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자, 자 오늘 어, 새해 게스트 이천이십사 년 새해 게스트로 어, 아주 특별한 네 분을 초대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뭐 우리 가운데 있는 찐이 같은 경우에는 최다 출연자를 아 뺏겼죠.
누구죠?
김기영 씨라고. 네, 최다 출연자가 있습니다.
아, 아, 서운해.
네. 네, 오랜만에 이제 출연을 해주셨고, 아, 우리 세 분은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처음 뵙는 분들이니까 한번 인사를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우리 장례식장 다녀오신, 네.
화곡동에 사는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네, 화곡동에 사는 김성훈 씨, 이 우리 위스키하우스 화곡의 어, 매니저를 지금 맡고 계시고요. 그 왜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부끄러워서는 아닙니다.
<laughs> 오케이. 텐션이 확 죽었어요, 지금. 자.
아, 너무 우울해요.
네.
이제 좀 올릴게요.
네.
다음 차례.
저는 신정동 <laughs> 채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 자, 그리고
네, 저는 엘에이 주민 오늘 막 도착했고요, 한국에. 오상은, 상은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엘에이 사시는 오상은 씨. 자, 일단 뭐 앞에 지금 뭐 방어랑 맛있는 것들을 두고 또 말을 많이 하게 되면 또 좀 괴로우니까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그 피트 위스키 네 종류를 두고 어, 블라인드 테스트, 굉장히 유명한 네 가지의 피트 위스키예요. 싱글 몰트 위스키 중에서 어, 피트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위스키인데, 이 네 가지 중에서 이 겨울철 음식과 잘 어울리는 또 위스키는 뭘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무 정보 없이 시음을 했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위스키는 어떤 것일까 좀 궁금해하시는 그런 시청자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자 이런 컨텐츠를 마련을 했고요. 간단해요. 자, 피트 위스키를 하나씩 시음하시면서 이 석화와 그리고 방어를 조금씩 같이 이제 한번 페어링을 해주세요. 그랬을 때 또 어떤 위스키가 또 잘 어울리는지, 아니면 위스키만 마셨을 때는 또 어떤 위스키가 더 제일 맛있는지 일, 이, 삼, 사 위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먹었을 때 맛있는 게 있을 수가 있고 그냥 마셨을 때 맛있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펜으로 하나씩 드실 때마다 좀 자세히 적어주시고 결과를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채채 씨는 위스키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위스키를 이렇게 각 잡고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아, 각 잡고.
네. 어느 순간 얼레벌레 먹어본 적은 있지 않을까.
그냥 뭐 어디 회식 같은 데 따라가서 이렇게.
<laughs> 네, 그쵸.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면. <laughs>
아, <laughs> 자, 상은 씨는 위스키를 즐겨 드시나요?
몇 번 먹어는 봤는데 저도 술 맛이 강해서 개인적으로 막 즐겨 마시지는 않고 섞어 먹거나 아니면 하이볼 같이 그렇게 만들어서 몇 번 먹어본 것 같아요.
음, 원래 주종이 뭘 좋아하시죠?
저 와인 좋아하고요.
아, 와인 좋아하시는구나.
네, 소맥 <laughs> 좋아하고요.
아, 네.
네, 데킬라 좋아합니다.
그 위스키, 위스키 빼고 다 좋아하시는, 네, 상은 씨.
<laughs>
일단은, 네.
죄송한데 아버지, 여기도 질문 한번 해주세요.
아니, 질문하려고 했어요. 갈 거예요. 네.
아니 아버지.
지금 배경이 이래서 안 보여, 지금. 자, 그리고 우리, 우리 매니저님, 어, 위스키 하우스 화국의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를 뭐 즐겨 드시는 게 따로 있으신가요, 혹시?
어, 딱히 즐겨 먹는 거는 딱히 없고요. 그냥 이제 종류별로 골고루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골고루 좋아하는 편이시고.
네.
그 피트 위스키 혹시 좋아하세요?
네, 피트 위스키 좋아합니다.
자, 피트 위스키 네 가지 종류 아무런 정보 없이 이제 마시는 거기 때문에 좀 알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감각에만 좀 의존한 채 어, 평가를 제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디님? 자, 그래서 처음에는 에이비씨디를 조금 조금씩 마셔서 어, 기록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방어랑 굴이랑 같이 먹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다가 적으시면 돼요. 저는 경력자거든요. 저희 짠 해야 되거든요. 아빠의 술잔 하면서 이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할게요. 시작. 아빠의 술. 아, 잠깐만요.
술잔.
<laughs> 집중하세요. 아빠의 술잔.
아빠의 술잔.
자, 채채 씨 어때요?
되게 가벼워.
어, 가벼워요?
아, 생각보다 향도 가볍고 이렇게 뒷맛이 없이 좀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음. 음. 뒷맛이 없다는 얘기는 위스키, 네, 위스키에서 되게 욕 같은 건데, 네.
앞에가 풍부하고. 아, <laughs> 그래요?
피니쉬가 없다. 네. 와인에서도 그렇죠. 네. 뚝 끊어진다. 네.
그것 때문에 먹는 건데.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니, 뭐, 그냥 본인 주관적으로 쓰시면 되세요. 네, 되셨으면, 네. 자, 두 번째 시음할게요. <laughs> 뭐.
아, 이거 그러면 이제 점장님이 혼자 선창하시는 걸로 할게요.
네.
아빠의 술잔.
<laughs> 아니, 뭐, 부끄러워, 내 채널이? 네.
너무 눈물 나요.
<laughs>
너무 슬퍼.
자, 우리 찐이 씨는 B는 어땠어요?
B는 A보다 단맛이 좀 추가된 느낌이 있었어요.
음,
알코올량이 그래서 좀 덜하고 단맛이 좀 나는?
알코올량이 덜하고.
맞나요? 어떠셨어요?
이게 가볍네요.
아, 아, 아,
<laughs> 이건 되게 무거웠었다.
가볍다!
가벼운 게 뭔지 알았다.
알았다.
아, B가 가볍다.
네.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잘 모르는데 A가 약간 제가 평소에 알던 그 딱 위스키 하면 떠오르는 맛? 좀 이렇게 묵직한 것 같고 B는 조금 일정하게 좀 가벼운 느낌?
음,
그, 네.
일정하게 가볍다. 좋습니다. 자, C 한번 가볼게요.
제가 아까 C를 먼저 먹어가지고.
네?
아, C를 먼저 먹었어요? 네. 원래 수업 시간에 잘 안 듣는 친구들 있죠. 네. 선생님 얘기할 때 딴짓하고. 네.
아, 진짜. 이런 식으로 저 텃세 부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자, 아빠의 술잔!
진짜 아빠 부르는 줄 알았어요.
아우, 순식간에 회식 장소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C는 어땠는지.
그 B랑 되게 비슷했는데요. <laughs> B는 좀 단 편이었는데 얘는 조금 더 쓴 편이고 끝맛이 약간 그 원목 가구를 씹어 먹으면 이런 맛일까 싶은, 아니 그런 맛일까 싶은 그러니까 네, 향이 막 좀 남아 잔잔하게 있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먹어봤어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나무 향이 강하다. 음, 상은 씨는요?
저는 좀 A에 비해서 묵직한 느낌은 아닌데 뭔가 그 이렇게 알콜?
음,
그러니까 오크향 같은 게 이렇게 턱 쏘고 올라, 네네네.
팍 찌르는 맛. 아,
그게 좀 간 끝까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매니저님.
그 A랑 B에 비해서 C는 약간 좀 스파이시한 같은 느낌?
음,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다.
네네. 그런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후추 그런 아로마가. 여기는 어떠세요?
저는 A랑 B를 좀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났고 끝맛이 나무 탄맛 같은 게 좀 느껴졌어요.
음, 뭐 대체적으로 다 나무에 관한, 네, 나무 향이 좀 진하다라고 말씀.
네. 네, 근데 좀 탄 맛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탄맛 같은 맛. 오케이. D 한번 가볼게요.
아빠의 술잔!
<laughs>
좀 예뻤다.
일곱 살
어,
아, 좀 예뻤다.
같았어.
자, 마지막 D였고요. 자, 여기까지 마셔봤을 때 지금, 어, 이런 페어링을 하지 않았을 때의 순위를 지금 한번 좀 적어주세요.
음.
아, 왜 컨닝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전 다 했어요. 전 경력자잖아요.
<laughs>
아, 좀 보여주세요.
컨닝하시면 안 돼서.
지금 제가 말한 대로 하시려면 방어 네 조각, 석화 네 조각씩 이렇게 드셔야 돼요. 충분하시죠?
내 조각밖에 못 먹,
<laughs> 네, 네, 그것만 드셔야 됩니다.
내 조각밖에 못 먹는다고요?
네, 네, 못 먹어요. 자, 한번 그 페어링을 한번 해볼게요. 제 채널에도 있는데 피트 위스키랑 이제 굴을 먹는 방법 중에서 석화 껍질에다가 위스키를 살짝 따라가지고 같이 먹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Oyster luge라고 해서 유럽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방법이라고 합니다. 알을 젓가락으로 집고 거기다가 살짝 따른 다음에 굴을 먹고 그 다음에 위스키를 같이 마시면 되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점장님이 그럼 한번 해보실까요? 제가 인서트 한번 찍겠습니다.
어, 양념이 없는 걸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거기에 레몬즙을 살짝 짜야 되는데
살짝 빼고 들어서 거기에 위스키를 살짝.
저거는 되게 오목해가지고 어, 많이 들어가겠다. 어떤 것 같아요?
굴만 먹었을 때는 약간 좀 그 굴 특유의 비린 맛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피트 향이 약간 좀 잡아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 피트 위스키랑 굴이 진짜 뭐 환상의 페어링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저 나머지 분들도 네, 자유롭게 드시면 됩니다. 이제 방어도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laughs> 오늘 머리 하셨거든요?
왜? 뭐, 뭘 자르게?
가위가 있습니다.
아.
아, 저 밥 먹고 있잖아요.
<laughs> 빨리 잘라줘.
여기서 자르세요.
<laughs> 아, 이게 무슨 계획을 하는 거야?
음!
맛있어요?
어때요?
되게 맛있네요. 굴이 진짜 신선하고 제가 씨랑 먹었는데 쓴맛이랑 스파이시한 맛이 없어지고 굴 비린 것도 좀 중화가 되는 느낌이라
네.
음.
오히려 좀 단맛이 둘 다 네, 한 느낌?
어우러졌다.
그쵸. 원래 페어링이라는 것이 그 음식과 술이 만나서 서로 이렇게 상승 효과를 주는 게 최고의 페어링이라고 하잖아요. 타바스코 소스랑 그 다음에 레몬즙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이 굴이라는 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조합이 되게 달라지더라고요. 뭐 채채씨 같은 게 처음 드셔보셨죠? 굴이랑 위스키를. 소주보다 더 나은 것 같나요?
네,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거에 빠지면 이제 패가망신합니다. <laughs>
이거 자주 와야겠는데. <laughs>
자, 한번 순위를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어, 위스키 페어링 안 했을 때 그냥 온전한 위스키만 놓고, 혹시 같으신 분, 위스키만 마셨을 때랑 페어링을 했을 때랑 순위가 같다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와, 아무도 없어요?
없습니다.
와, 페어링하고 맛이 다 달라졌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면 처음 위스키만 마셨을 때 순위를 먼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우리 성훈 씨 일 위를 먼저 얘기해 주실래요?
D가 이제 그냥 먹었을 때는 피트 향이 좀 강하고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았나 해서 D가 일 위.
그래서 D가 일 위. 좋습니다. 찐이님.
저는 B가 일 위입니다.
B가 일 위.
네.
채채 씨는?
저는 맛있었던 거는 D인데 남이 사주면 A를 먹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왜, 뭐, 뭐, 왜죠? 그 이유가 뭐죠?
좀 더 비싸게 느껴지나 봐요.
네, 그러니까 D는 조금 데일리로 먹기 좋은 느낌이었는데 A는 되게 각 잡고 비싼 느낌이라
아, 비싸게 느껴졌어요. 어, 아, 어, 그러면은 누가 공짜로 준다 하면?
A로 먹어야죠.
그럼 일 위는 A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평상시에는 D를 선택할 것 같다.
아, 되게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신 거네요. 아, 내가 사 먹을 수 있는 건 그 정도인 것 같다.
네, 그죠, 그죠. 네, 근데 A는 되게 비쌀 것 같다.
음, 참고로 말씀드리면 네 개가 가격이 다 비슷해요.
아, 저런.
네.
저런.
네.
<laughs>
그러면 똑바로 얘기해줘요. D예요, B예요?
그럼 D.
상은 씨.
저는 B요.
어, B!
네.
네.
B 두 명, D 두 명입니다.
어, 그러네요.
이게 네, 이게 조금 그냥 아까 제가 되게 일정하게 가벼운 느낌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마시기 좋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마셨을 때. 음. 아, 그렇다면 다시 상은 씨부터.
네.
자, 음식과 같이 먹었을 때의 일 위는 뭘까요?
저는 D요. 이것도 저는 되게 좀 묵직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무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대체적으로 뭐랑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릴 수 있다는 느낌?
음. 그렇다면 아까 드셨던 B는 생각보다 먹었을 때는 별로였어요?
괜찮았는데 무난해서 이거는 그냥 그냥 먹었을 때 괜찮은 것 같고 두 번째가 C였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음, 음, 그냥 마셨을 때 B가 첫 번째, C가 두 번째였던 거고요.
네, 이게 그냥 C가 그냥 마셨을 때 알코올이 좀 강해가지고 이렇게 생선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알코올 향이 조금 생선의 그런 거를 좀 잡아주는 느낌.
음, 음, 채채 씨는요?
저는 음식이랑 먹었을 땐 C인데요.
네.
근데 그냥 먹었을 땐 C가 제일 저는 그 제일 상대적으로 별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음식이랑 같이 먹으니까 굴이랑 페어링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맛이 좀 극대화되는데 좀 비리거나 쓰거나 스파이시한 게 좀 중화가 되는 느낌이라서 네.
아, 음, C가 좋습니다. 찐이님.
근데 저는 굴이랑 먹었을 때는 똑같이 B가 일 위였어요. 그 이 등, 삼 등, 사 등만 바뀌었고요.
아, 좋습니다.
일 등은 똑같이 B였어요.
점장님.
저는 이제 굴이랑 먹었을 때 A가 제일 괜찮았었고 오히려 제일 맛있었던 D가 이제 굴이랑 같이 먹으니까 좀 별로더라고요.
네. 어, 좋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A가 자, 라가불린 팔 년이고요. 자, B가 보모어 십이 년, C가 아드벡 십 년, D가 라프로익 십 년입니다. 그 피트 위스키를 대표하는, 물론 여기에 지금 탈리스커는 빠져 있지만 아, 피트 위스키를 대표하는 네 가지의 싱글 몰트 위스키고요. 아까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하나씩 빠르게 얘기를 해주세요. 음, 정리해서 하기 쉽게. 우리 처음에 위스키만 먹었을 때, 그 다음에 음식이랑 먹었을 때,
그냥 먹었을 때는 D, B, A, C.
그리고
굴이랑 같이 먹었을 때는 A, B, C, D.
찌니님은요?
저는 그냥 먹었을 때는 B, D, C, A였고요. 굴이랑 먹었을 때는 B, A, C, D였습니다.
찌니님은 보모어 십이 년이 굴이랑 가장 잘 어울렸다.
네.
그냥 먹어도 맛있고 굴이랑 먹어도 맛있다.
네. 네.
자, 채채씨요.
저는 점장님이랑 똑같이 맛은 디비에이씨였고요. 굴은 다르게 씨에이디비.
어, 그냥 먹었을 때는 라프로익이, 굴이랑 먹었을 때는 아드벡이 맛있었다 라고 해주신 거네요.
네.
자, 그리고
저는 그냥 먹었을 때는 비디씨에이, 굴이랑 먹었을 때는 디씨비에이요.
그냥 먹었을 때는 보모어, 굴이랑 먹었을 때는 라프로익이 괜찮다.
네.
정말 다 천차만별이어서. <laughs> 네, 네.
그냥 먹었을 때는 이렇게 매니저님이랑 채채랑 순위가 똑같고요.
네.
저랑 엘에이 친구가 순위가 똑같아요.
음.
근데 굴 먹었을 때는 다 달라지긴 했습니다.
음, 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뭐 어쨌든 뭐 콘텐츠 상으로 보면 하나로 몰렸다 그러면 어 이게 정말 브랜드와 상관없이 괜찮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각각의 이런 평가가 좀 더 다르기 때문에 뭐가 더 낫고 뭐가 더 못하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굴과 먹은 피트 위스키는 다 맛있다 뭐 <laughs> 이렇게 결론을 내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중에서 제가 이제 보모어를 안 마셔봤었거든요. 나머지는 다 마셔봤었는데 좀 전에 이제 잠깐 보모어랑 지금 먹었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laughs> 네, 지금 좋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네 개의 피트 위스키 어떤 게 맛있느냐 라고 했을 때 뭐 특별히 순위를 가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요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사 위로 찝은 이유를 혹시 하나씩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먹었을 때는 C가 사 위였는데 제가 이제 너무 스파이시한 향이 별로 안 좋아해서 예, 개인적으로 그냥 C가 좀 스파이시 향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아, 주관적인 느낌. 오케이.
저도 C가 마지막이었는데 비슷하게 좀 쓴맛이나 그런 향들이 다 강해가지고 제일 후순위로 뽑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먹었을 때 A가 제일 마지막이었는데 피트향보다는 알코올향이 더 진해서 오히려 매력이 조금 없, 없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냥 먹었을 때는 A가 제일 아래였는데 이게 개인적인 취향으로 좀 너무 이 풍부한 위스키의 맛이 좀 저한테는 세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고른 건데 술 자체로만 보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
네, 네.
매력적인 것 같다. 좋습니다. 그 상은 씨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랑 굴을 같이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물 자체를 그렇게 네, 아니 아니요.
아, 좋아하진 않으세요?
그렇게 먹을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본 적은 저도 처음이었는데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어. 미국 가서 드실 의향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조합을 찾아서?
이렇게만 팔아준다면.
아, 팔아준다면?
<laughs> 네네.
어, 미국 가서 장사해야 되나?
네네.
네. 자, 채채 씨는 어떠셨어요? 이 굴과 위스키의 조합에 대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소곤소곤하게 얘기하시는데.
아, 근데 맨날 이제 굴 이제 수산시장 가면 주종이 거의 정해져 있다시피 소주만 먹다가 이렇게 좀 풍부한 향과 그런 위스키랑 먹으니까 되게 생각보다 되게 색달랐고 오히려 소주보다는 소주는 딱 그 소주의 쓴맛이랑 굴의 비린맛이랑 다 느껴져서 그냥 다들 먹는 조합이니까 그렇게 먹었는데 오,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그 단점들이 다 보완되면서 괜히 페어링을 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주. 음. 페어링이라는 건 존재를 하는구나. 네.
네, 맞습니다.
매니저님.
제가 원래 굴을 좋아하긴 하는데 굴에 약간의 그 비릿한 향의 끝맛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위스키랑 같이 먹으니까 그거를 잡아주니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돈 주고 이렇게 위스키랑 굴의 페어링을 사 먹을 의향이 있습니까?
아, 물론이죠.
어.
네.
그럼 제가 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찐이님.
저는 너무 좋았는데요? 전 근데 그때 과메기랑 먹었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굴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과메기는 씹어야 되는 그 식감이 좀 더 있다 보니까 과메기 맛이 더 많이 났거든요.
맞아요.
근데 굴은 뭔가 호로록 먹을 수 있어서 그런지 위스키랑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콘텐츠였고요. 어, 앞으로 좀 더 좋은 콘텐츠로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거나 재밌으셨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See you!